천구백육십칠 년 한 남자가 인류 최초로 냉동되었고 지금까지 얼어 있습니다. 최초의 냉동인간 제임스 베드퍼드. 천구백육십칠 년 일월 십이일 제임스 베드퍼드는 세계 최초로 냉동 보존된 인간이 되었습니다. 당시 그는 말기 신장암을 앓고 있었고 치료법이 없었죠. 하지만 그는 미래의 과학이 자신을 살릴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. 사망 직후 연구진은 베드퍼드의 신체를 드라이아이스로 급속 냉각한 뒤 액체 질소로 영구 보존했습니다. 그는 현재 미국 알코어 생명연장재단에 보관 중이며 오십 년 넘게 얼어 있습니다. 현재 냉동 보존된 사람은 몇 명일까? 제임스 베드퍼드 이후 현재까지 전 세계에서 약 육백 명이 냉동 보존 상태에 있습니다. 또한 약 삼천 명이 사망 후 냉동 보존을 신청한 상태이며 이 숫자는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. 대표적인 냉동 보존 기관은 알코어와 크라이오루스가 있으며 비용은 약 이십만 이십오만 달러 한화 약 이억 삼억 원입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연구진이 베드퍼드의 신체를 점검했을 때 놀랍게도 원래 형태를 유지하고 있었다고 합니다. 하지만 문제는 그를 다시 살릴 기술이 아직 없다는 것입니다. 냉동인간 기술 과연 미래에는 가능할까요? 만약 기술이 발전한다면 백 년 뒤 그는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이라면 자신의 몸을 냉동 보존할 생각이 있으신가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